이보다 큰 화폭과 붓이 또 있을까요? 시원한 필치로 여름을 수놓는 작품 이름, 저수지에서 즐기는 레포츠입니다. 물 위의 오토바이, 제트스키를 타고 달리는 길, 경천호가 다 제 것인 양 한눈에 들어옵니다.
그냥 이거 타고 가는 내내 여기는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주변을 근데 둘러싼 이 경치하며, 와, 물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바람하며요. 정말 신나긴 한데 조금 무서워요.
온몸이 날아오를 것처럼 짜릿하면서도 스릴 넘치는 이 순간, 마음껏 소리 질러! 하얀 물보라를 맞으며 스트레스도 말끔히 씻어버립니다.
이보다 더 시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, 정말. 그냥 이 물 한가운데 나와서 달리는 것만으로도요, 그냥 이 여름을 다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기분?